안녕하세요, 말풀입니다. 오늘은 중식 요리에 대해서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 짬뽕 뭘 더 좋아하시나요? 저는 요새는 짜장면 쪽으로 조금 더 기울어 가고 있습니다. 짜장면은 정말 국민 음식이죠, 한국 사람들에게. 옛날에 짜장면 시키신 분 하면서 <laughs> 그 어떤 섬에서도 짜장면을 시켜서 케이티였나요? 뭐 여기 광고했던 전화가 잘 터진다 하는 그 광고로 소재로 쓰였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노래 중에 지오디의 어머님께도 짜장면 얘기가 나오죠. 제가 잘 못하는데 한번 앞에 부분 좀 해볼게요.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남들 다 아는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고 일터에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아, 이게 음이 처음에 <laughs> 잘 안 잡혔네요. 어쨌든 예, 나중에 보면 하지만 어머님은 왠지 드시지 않았어. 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하면서 뭐 노래가 좀 감동적으로 끝나는 지오디의 노래입니다. 아이고, 이거 괜히 해갖고 창피하네요. 네, 이렇게 짜장면은 정말 한국 사람한테 친숙한 음식입니다. 이 음식은 어떻게 들어오게 된 걸까요? 먼저 역사적인 얘기를 조금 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그 천팔백 년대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때 중국에는 서태후라고 해서 되게 무시무시한 황후가 중국을 다스리고 있었죠. 백성들은 돌보지 않아서 영국에 의해서 백성들이 아편에 그냥 찌들려가지고 좀비로 살고 있었고요. 열강은 이 청나라를 어떻게든 서로 나눠 가지려고 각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중국 사람들은 가난으로 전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때 여기 살던, 여기가 어느 지역이냐면 복건성, 이거 이제 중국말로 푸젠성이라고 하죠. 여기고 광동성, 광둥성이라고, 꽝둥어 뭐 이렇게 말하죠. 요 두 지역, 요 두 지역의 사람들이 살기 어려워서 해외로 나가기도 합니다. 이 두 지역에서 멀리 동남아와 조선으로 오게 되는 한 가운데 이제 시간이 좀 흘려서 천팔백팔십 년대가 됩니다. 팔십이 년 정확히는. 이 천팔백 년대 조선은 근대화의 물결로 굉장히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신식 문물을 반대했지만 아들인 고종과 민비는 신식 문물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일본과 협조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소총, 신식 군인이라고 해서 별기군이라는 걸 창설을 했죠. 그런데 군인들 안에서도 이 신식 군인과 구식 군인에 대한 차별이 심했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 이제 월급을 주면서, 급여를 주면서 구식 군인 이들한테는 대우도 안 좋았는데 월급으로 나온 쌀 자체가 보면 쌀겨가 거의 대부분이고 모래까지 섞어서 구식 군인이 완전 차별 대우에 화를 내갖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아, 이 반란 덕에 그 흥선대원군은 다시 정권을 재탈환하게 되죠. 뭐 어쨌든 이러면서 나라가 이제 막 이렇게 반란이 일어나니까 고종은 중국한테 에스오에스를 청합니다. 그래서 청군이 저 한반도에 넣, 들어오게 되고 이러면서 이 청군들 중에 일부는 조선에 잔류하면서 중국 음식들이 들어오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국내 일식, 양식은 모두 그 일본이나 서양에서 요리를 배운 한국인들이 주도를 해서 퍼뜨렸습니다. 그런데 짜장면은 특이하게도 한국인이 아니라 중국인이 직접 만들어서 퍼뜨린 음식입니다. 왜 그랬냐면요. 한국은 화교를 차별화하는 정책이 있었습니다. 즉 이 사람들이 아무 직업이나 가질 수 없었기 때문에 이 화교들은 자기 출신의 한계 때문에 뭐 다른 일을 할 수 없으면 항상 그 명퇴한 분들이 음식점 하는 경우 많잖아요. 할 일 없으면. 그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이 화교인 거를 숨기기도 하고 한국인들이 먹을 수 있는 중식으로 팔아야 더 많이 음식을 팔 수 있기 때문에 한국식 중식이 탄생하게 된 것이지요. 그러면 그 대표인 짜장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은 예, 이거죠. 기본적으로 춘장, 요 까만 장을 춘장이라고 하죠. 거기에 야채, 고기 좀 들어가고 면이 왕창 들어가 있는 그 요리가 짜장면입니다. 주로 베이징과 산둥성 일대에서 먹었던 향토 음식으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게 한자로 볶을작입니다. 터질작이라고 해요. 여기 보면 불화자 있죠? 그리고 일어날 작자 있어서 불로 이렇게 막 가서 터지는 <laughs> 예, 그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장, 된장, 춘장, 간장 할 때 그 장자입니다. 그래서 장을 볶아서 만든 면 요리가 작장면, 즉 짜장면이라는 겁니다. 작장면, 작장면 하면 짜장면 발음 나오겠지요. 짜장면은 생긴 형태가 중국이랑 한국이랑 이렇게 다릅니다. 아까 산동반도에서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요 지역이죠. 여기서 나온 작장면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면 색깔도 틀리죠. 국물도 약간 이러는데 우리는 국물은 거의 없고 어, 까맣게 태운 캐러멜화된 춘장 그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작장면 쪽은 중국식 쪽은 조금 더 짜다고 하는데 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어서 먹어보신 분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짬뽕입니다. 짬뽕은 중국어로 차오마미엔 뭐 이렇게 발음한다고 해요. 중국식으로는 차오마미엔, 차오마미엔에서 짬뽕 이렇게 됐다. 또 일본식으로는 참폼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찬, 폰 이런 발음이죠. 그래서 참폰 여기서 또 짬뽕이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오마미엔 이거 한자로 우리식으로 발음하면 초마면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후난성 쪽에서 먼저 시작됐다고 해요. 여기 후난성이 어디냐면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여기가 장강입니다. 장강. 장강에 보면 요쪽에 호수가 많아요. 여기가 다섯 개, 중국의 오대호, 동정호, 파양호, 태호 뭐 이런 큰 호수들이 있는데 거기에 호수의 남쪽, 남쪽이 호남성 해갖고 후난성 중국식 발음으로 그러고요. 요 북쪽에 있는 거 호북성에서 후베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중국어로는. 어떤 후난성에서 조선으로 넘어왔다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제는 그렇게 바로 넘어오지 않고요. 먼저 일본으로 갔다가 일본에서 쓰리쿠션으로 해서 이렇게 조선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어, 역사적인 과정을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천팔백 년대 아까 중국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 일본에서는 사실 먼저 근대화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아시죠? 나가사키 요쪽 지역을 통해서 처음에 포르투갈 들어오고 그 다음에 네덜란드 들어오고 해서 여러 가지 문물들이 막 넘쳐 들어왔다고요. 실제 나가사키 가보시면 하우스텐보스라고 관광 명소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일본인데 네덜란드의 풍경을 그대로 담아놓은 그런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관광하는 코스로 갑니다. 이게 개항기 때 나가사키의 네덜란드 모습들을 이렇게 본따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나가사키는 빵이나 카스테라, 짬뽕 이런 것들이 다 태동하는 그런 특별한 지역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카스테라는 카스티야라는 스페인 지역에서 이름이 따온 겁니다. 다시 짬뽕으로 돌아와서 아까 요 천팔백 년대 요때 중국에서는 아, 요쪽 복건성과 푸젠성 뭐 이런 쪽에서 많이 막 동남아로도 가고 그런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뭐 조선으로 넘어왔고요. 그러면서 중국이 여러 가지 그냥 서, 열강들의 압력을 받으니까 중국에서도 아, 우리도 근대화를 해야 되겠다 해서 유학생들을 해외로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 가장 앞서 있었던 데가 일본이었으니까 일본으로 유학생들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때 보냈던 유학생들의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린 친구들 벌써 일본으로 유학을 간 거죠. 처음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친구들이 일본에 아까 나가사키 쪽 지역에도 많이 이제 그쪽이 앞섰으니까 거기에 왔었을 텐데요. 당연히 중국 사람들이 이제 음식점도 열겠죠. 근데 이 당시 일본에서 유행하던 게 라면이었습니다. 라면. 라멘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사람도 라멘을 만드는데 중국 사람들은 이 라멘보다는 자기네 옛날에 고향에서 먹던 그 면이랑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라멘 국물에다가 각종 해산물, 싼 것들 있잖아요. 조개 갑각류 이런 걸로 해산물탕을 만들고 그 라멘 국물 같이 넣어서 육수 넣어서 이렇게 탕으로 만든 게 바로 짬뽕이 되겠습니다. 일본말로 나가사키 짬뽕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거죠. 하도 유명해서 이렇게 인스턴트 라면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가사키 가면 나가사키 짬뽕 한번 드셔보세요. 국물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그게 이제 한국에 넘어와서 또 한국에서 짬뽕이라는 대표 메뉴가 되었고요. 특히 화교인들이 한국에서는 좀 더 매운맛을 선호하니까 나가사키 짬뽕이랑 다르게 이렇게 빨갛게 고추장으로 좀 매운 그런 짬뽕으로 탄생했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의 별도 해석이 있는데요. 저는 이거 짬뽕을 자폰에서 나왔다. 저만의 해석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잡것들을 혼합해서 넣었다. 고기부터 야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그냥 외우는데 이거는 제 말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짬뽕으로 유명한 데가 홍대 초마에 있습니다. 초마라고 한 이 이름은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원래 짬뽕의 한자가 차오마 미엔이고 차오마가 초마라는 한국식 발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홍대에 가면 중국 음식 먹고 싶을 때 초마에 항상 갑니다. 여기에서 저는 짬뽕 중에 하얀 짬뽕을 더 잘 먹는 편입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짜장면, 작장면에서 왔다. 이 작자는 지글지글할 이제 볶을 그런 뜻인 거고 춘장을 볶아서 만든 면이다. 여기 작장면이다. 짬뽕은 차오마면, 즉 초마면 여기서 왔다. 특히 일본 발음으로는 참폰 이렇게 발음하는데 요것도 이제 우리의 짬뽕이라는 발음에 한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